여호수아 17장 14절부터 18장 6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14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함께 읽습니다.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아멘. 여호수아 14번째 시간, 스스로 개척하라, 스스로 개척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85세의 청년 정신으로 도전하여 승리한 갈렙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노년의 갈렙은 가장 어려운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 정신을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속한 유다 족속은 하나님께서 쫓아내라고 명령하신 여부스 족속을 축출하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 15장 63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그래서 수백 년이 지난 후에야 사무엘하 5장에서 다윗이 그 족속을 쫓아내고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랜 기간 이스라엘의 부흥을 발목 잡은 원인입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지어지게 될 영적인 중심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몇백 년 동안 뒤로 미뤄진 것입니다. 유다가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긴 세월 동안 사사시대에 혼돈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큰 혼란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우리 사사기 하면 유명한 말씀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아닙니까? 여호수아 바로 다음이 사사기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멸망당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반복됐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고통이 반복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시험이 끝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 자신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미워가지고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요셉은 가서 총리가 됐고 이제 요셉의 형들과 그 가족들은 식량난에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에 식량을 가지러 갔다가 오히려 형제 중에 한 명 시므온이 감옥에 갇혔고요. 어떻게 가까스로 식량을 가지고 왔는데 이번엔 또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고 베냐민이 볼모로 잡힐 상황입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난제들이 그들에게 있고 시험과 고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언제 이것이 끝났습니까? 유다와 그 형제들이 변화됐을 때 끝났습니다. 이전에는 동생 요셉이 미워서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이번에는요, 베냐민 살려야 된다고, 그리고 아버지의 안위를 걱정합니다. 전에는 요셉 죽었다고 거짓말하고 아버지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었거든요. 미워니까, 그 증오심 때문에. 근데 지금은 아버지 죽을까봐 베냐민을 살려 보내야 된다고 유다가 제가 대신 여기 노예로 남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유다와 그 형제들이 변화됐을 때 그때서야 모든 시험이 끝나게 됩니다. 요셉은 그 앞에서 펑펑 울면서 형들, 내가 요셉이라고, 형들이 이집 노예로 팔아버린 내가 바로 그 요셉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내가 변화되면 시험은 끝나게 됩니다. 지금 혹시 우리에게도 시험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 자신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나부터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시험은 끝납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십니다. 이스라엘이 수백 년 동안 고통의 시기를 보내고 성장이 지연된 것에 대해서 유다는 역사적 책임이 큽니다. 만약에 유다가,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여부스를 쫓아내는 것을 추진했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다 지파에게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 전체에 대한 주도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성 하나 작은 거, 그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치명타를 안긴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고 마무리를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죽기까지 신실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은 결단력과 추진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세우신 지도자들입니다. 세상의 소금이요 빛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는 다른 사람 탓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합니다. 비록 대적이 강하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미루지 않고 차지합니다. 마귀의 전략은 미루는 것입니다. 아이, 내일에, 아니야, 다음에 해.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이 서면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결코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 기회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유다 자손 다음에 요셉 자손들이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 요셉 자손은 여호수아를 찾아와 땅이 적다고 불평했고, 여호수아는 그렇다면 스스로 개척하여 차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요셉 자손은 대적들이 너무 강해서 쫓아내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여호수아는 요셉 너희들에게 능력이 있으니 비록 적들이 강해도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요셉 자손은 불평 불만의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만 여호수아는 개척정신과 도전정신을 갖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셉 지파 역시 유다 지파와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맙니다. 여호수아 16장 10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요셉 자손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로 나누어집니다. 에브라임은 게셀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므낫세 또한 그 전철을 밟고 맙니다. 여호수아 7장 17장 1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므낫세 자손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가나안 족속은 그 땅에 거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결심하다는 히브리어로 야알입니다. 영어로 하면 determine이나 persist예요. 이건 단단히 결심해서 살아남겠다는, 끝까지 여기 살아남겠다, 집착하고 고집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어쩔 수 없이 물러선 것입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이미 정신력에서 밀린 것입니다. 싸움은 정신력입니다. 개인도 교회도 나라도 정신력이 밀리면 그것은 위기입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속사람이 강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 있는 믿음의 사람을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입니다. 확신을 갖고 담대하게 도전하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영적인 전쟁을 할 때 마귀가 만만치 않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사방에서 덤벼듭니다. 세상 또한 쉬운 상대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강력하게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으로 무장된 특공대입니다. 강하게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그러면 마귀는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꼬리를 감추고 도망갑니다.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을 갖고 칼을 뽑았으면 반드시 마무리를 지어야 합니다. 그 칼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이 이루어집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칼을 들고 싸우는 장수입니다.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입니다. 책상에 앉아서 탁상공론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현장에 나아가 칼로 직접 싸우는 지휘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구원의 투구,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 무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서면 세게 나가야 합니다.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영적인 전쟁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너무 저항이 심하니까 그냥 포기하고 놓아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장애물 때문에 주저앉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나중에 두고두고 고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제 이스라엘에게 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호수아 17장 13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문장이 달라졌죠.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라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시간이 흐르고 이스라엘은 힘이 있으면서도 쫓아내지 않는 걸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노예로 부리는 현실적 이익, 쉽게 말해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편하기 때문인 거죠. 비록 가나안 사람들은 악하고 우상을 숭배하지만 자신들이 관리할 수 있다고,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자만한 것입니다. 죄는 관리의 대상이 아닙니다. 끊어야 할 대상입니다. 처음부터 단호하게 잘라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냉철한 결단력을 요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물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지만 이 말씀을 적용할 때 나한테 적용해야지 다른 사람한테 <laughs> 적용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 눈을 뺀다든지 뭐 이러면 곤란해지겠죠. 내가 죄를 끊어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너그러야 됩니다. 반대로 적용하면 매우 곤란한 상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그렇게 용서를 먼저 받은 우리가 이제는 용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햇빛과 비를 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차별 없이 사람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고 죄와 타협한 이스라엘은 영적인 침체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사시대입니다. 끝까지 살아남은 가나안 족속은 악하고 음란한 우상숭배 문화를 이스라엘에 퍼뜨려 버렸습니다. 조상들이 방심하고 방치한 죄 때문에 후손들이 대대로 엄청난 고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영적인 전쟁의 고통을 대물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결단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주장대로 사는 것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마귀는 처음 사람 하와를 이렇게 유혹합니다. 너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야. 네가 하나님이야. 네 마음대로 해. 네 뜻대로 해. 지금도 똑같이 유혹합니다. 그 유혹에 넘어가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지게 됩니다. 기도가 안 되고 영혼이 메마르게 됩니다. 육체적으로 병들기도 하고 징계를 받기도 합니다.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우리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정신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어도 깔끔하게 영적인 전쟁을 끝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다음 세대가 그것 때문에 고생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호수아 갈렙처럼 우리도 끝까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따라하시죠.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탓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요셉 자손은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아 역사에 큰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도 그들은 여호수아를 찾아와 불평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큰 민족, 큰 족속, 큰 지파인데 왜 땅이 이렇게 적냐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받지 못해서 불평한 게 아니라 받아놓고도 적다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항상 조금 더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집어넣어요. 이미 은혜를 받아놓고도 욕심 때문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만족하지 못하면 불행해집니다. 반면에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어떤 상황에도 적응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으면 행복해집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 능력에 넘치는 은혜를 주십니다. 마귀 유혹에 넘어가서 욕심부리고 감사와 만족을 모르면 불행해집니다. 나는 더 받아야 하고 더 높아져야 하고 더 인정받아야 하는데, 이런 생각하면 비참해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해진다. 이것을 인정하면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감사와 만족이 있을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요셉 후손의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수아 17장 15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받은 땅이 모자라면 스스로 개척해서 땅을 넓히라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고 스스로 개척해서 넓히라는 것입니다. 요셉 자손은 하나님께 받은 선물에 대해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개척하라는 히브리어로 바라입니다. 창조하다, 나무를 찍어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림에 나무들을 다 찍어내서 개간해가지고 창조적인 영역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피땀 흘려 노력해서 개척하면 불평불만 못합니다. 얼마나 힘든지 스스로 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이 넘치게 됩니다. 개척할 영역은 얼마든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들을 양육하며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열매 때문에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교회는 철저히 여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유아유치부터 장년부까지 교회 전체가 영혼 구원에 집중해야 합니다. 비본질적인 것에 얽매이면 교회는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영혼 구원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천국에서는 잔치가 열리고 우리 주님은 덩실덩실 춤을 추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현실에 안주하거나 좁은 땅에서 자리 다툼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새가족을 구원하기 위해 밖으로 밖으로 나아갑니다. 끝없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배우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가 매주일 새 가족을 양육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새 가족은 우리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비록 적이 강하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니까 요셉 자손이 자신들의 속내를 드러냅니다.
여호수아 17장 16절입니다. 시작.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사실 그들은 철병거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불평하면서 우리한테 땅 좀 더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겁니다. 그 당시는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누가 더 좋은 무기, 곧 철병거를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느냐, 여기 달려있는 것이죠. 그것은 최첨단 무기였습니다. 우리도 잘 싸우다가 철병거를 만나면 너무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는 우리가 철병거 이길 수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철병거를 깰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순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목사의 뜻이 아니고요. 그 누구의 뜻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반역의 영에 사로잡히면 이스라엘처럼 두고두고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둡니다. 순종을 심으면 승리를 거두고 반역을 심으면 고통을 거둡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대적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과대평가하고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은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이보다 훨씬 더 크십니다. 비교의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지금 공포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철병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계속해서 무너뜨릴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철병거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당대 최강국인 이집트에서 430년 만에 구출해 주셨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최강의 철병거 부대를 가지고 있던 이집트 군대 전체를 홍해에 수장시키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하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남북 지역의 연합군들을 다 무찌르고요. 여리고성, 아이성 전부 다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뿐 아니라 하솔의 철병거들까지도 전멸시켜 주셨습니다.
신앙생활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자카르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승리를 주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맞닥뜨릴 철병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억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잊어버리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면 담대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는데 그 앞에는 철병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그 복 차지하지 못합니다. 철병거를 깨뜨리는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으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만드실 것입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겁먹은 요셉 자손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여호수아 17장 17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너희 말이 맞다. 큰 민족이니 큰 권능이 있으니까 너희들 충분히 차지할 수 있다. 이어서 18절에 보시면 네가 개척해라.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능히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마음껏 용기를 북돋워 줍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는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세상에 나가서 부딪히면 쉽게 포기하거나 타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영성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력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위기에 부딪혔을 때 믿음은 진가를 발휘합니다. 부흥하는 초대교회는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순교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위기에 위기를 거듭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위기라고 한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드리다가 죽은 것입니다. 성령을 속이다가 부부가 다 함께 죽었습니다. 그때에 교회의 대표인 베드로와 모든 성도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너무 마음 아팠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 엄청난 위기가 교회에 닥쳐왔습니다. 그때 모든 성도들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가 되고 예배를 드리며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말씀이 능력 있게 선포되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며 마귀의 세력은 떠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새 가족들이 들어오고 점점 더 교회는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서 위기에 부딪혔을 때 교회와 가정 전체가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고 예배를 드리며 믿음으로 버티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으로 끝까지 승리하려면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비록 적이 강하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미루지 않고 차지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스스로 개척하여 지경을 넓혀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신 말씀대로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믿음의 담대한 싸움을 싸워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영광은 하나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